인간들이 자기 자신에게 어떻게 고통을 주는지 그게 제 관심사일 뿐입니다. 당신을 닮았다는 그 피조물, 인간들은 너무 틀에 박혀 있어요. 천지창조부터 지금까지 쭉 말입니다. 만일 첫째 날에 당신이 빛을 주지 않으셨더라면 인간의 삶은 조금 덜 역경에 놓였을지도 모릅니다. 인간들은 그걸 이성이라고 부르지만 짐승만도 못하게 쓰고 있죠. 인간들은 말입니다. 아, 은혜로운 당신께서 제 말을 좀 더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주여. 파우스트는 이제 두 갈에 든 주인입니다.
그가 어둠 속에서도 올바른 길을 가는 선한 인간이라면 당신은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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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주여! 좋습니다. 최초의 인간에게 선악과를 건넨 제 사촌 뱀 기억하시죠? 최후의 파우스트는 저주를 받아 배로 기어다니고 입으로는 흙을 멀게 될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즐겁게.
네, 그것 또한 즐겁게 허락하겠습니다. 당신 같은 악령들조차 미워할 정도로 부정을 일삼는 정령들이여, 인간은 쉬이 시들고 평화와 고요함에 안주하되 악마를 동반자로 삼아 자극하고 일깨우며.
태초에 계약이 있었느니라. 이놈아, 너 그렇게 울부짖지 말라고 했잖냐. 어차피 너와 나 둘 중에 하나는 여기 이 감옥을 벗어나야 할 거다. 저기 문이 활짝 열려있다. 어서 그리 나가거라. 아니, 이놈이 이게 무슨 조화인가? 이게 현실인가 환영인가? 저 무서운 턱, 불타는 눈. 나는 너를 잘 알고 있다. 이 지옥의 혼혈놈아. 솔로몬의 열쇠를 외워. 불의 정령 잘라만다여 불타올라가라. 물의 정령 운디네여 굽이치거라. 대기의 정령 실패여 사라지거라. 흙의 정령 코발트여 일어서거라.
제가 뭘 도와드리면 좋을까요?
내 가죽을 뒤집어 쓴 게 너였구나.
박사님께 인사 올립니다.
어, 너 이름이 뭐니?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을 경멸하는 분 치곤 질문이 꽤 소박하십니다.
지옥의 이인자 파리의 왕, 파괴자 아바돈. 내 그 이름만 들어도 바로 안다. 그런데 대체 너는 누구냐?
항상 악을 행하지만 늘 선을 위해 힘쓰죠.
어이 수수께끼 같은 말이로군.
저는 박사님께서 흔히 죄라고 부르는 그 모든 것들, 파괴라든가 뭐 소위 악이라고 부르는 그런 요소들과 함께 지낸답니다.
너는 악의 일부라고 얘기하면서 그 자체로 서 있구나.
아니지. 전 겸손하게 진실을 말하는 것뿐입니다. 이 작은 세상의 바보들은, 아, 인간들 말입니다. 인간들은 자신들이 인간 그 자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저는 위대한 천지 창조 중에 일부분의 아주 작은 일부분일 뿐입니다. 빛의 탄생을 준 그 어둠의 일부분. 자, 시작해라, 정령들아.
어, 어두운 구름이 걷히면 작은 별들이 반짝이고 포근한 햇빛이 비추고 천사 악마, 아름다운 환영 속에 사랑과 그리움이 몰려오네.
조안이 흐르라지면 거품이 있는 포도주 시냇물처럼 흐르고 태양을 향한 날갯짓으로 기쁨의 합창을
박사, 당신이 날 잡아두기에 전 아직 서툴지. 저 문지방의 별의 부족을 없애려면 쥐의 이빨이 필요하겠구나. <laughs> 쥐들의 왕, 생쥐들의 주인, 파리와 개구리, 곤충과 벼룩의 왕인 너희들에게 명령하노라! 어서 나타나서 저 부적을 갉아 없애라! 어서, 서둘러.
그 눈길 한 번, 그 말 한마디, 이 세상 그 어떤 지혜보다 더 재밌습니다.
<laughs>
뭐예요? 내 손 되게 못생겼죠? 엄마가 엄격하셔서 집안일이면 뭐든지 다 하거든요.
<laughs> 아니, 그럼 이렇게 맨날 여행만 다니는 거예요?
직업상 한 곳에 머무를 수가 없습니다.
아, 어머나 그렇구나. 그래, 직업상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것도 참 좋지, 그죠? <laughs> 그래도 나중에 호라비로 늙어 죽는 건 좀 그렇다.
고라비로 죽는다. 상상해보니까 무시무시하네.
바로 알아보셨나요?
못 보셨어요? 바로 고개를 피했는데.
그럼 저 용서해 주시는 건가요? 저희 처음 만났을 때 제가 무례하게 굴었던.
사실 진짜 놀랐어요. 안 믿으시겠지만 그런 적 처음이었거든요. 혹시 나를 쉬운 여자로 보셨나? 생각했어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은 제 가슴속에 당신을 좋게 보는 무언가가 싹트기 시작한 것 같아요. 사랑하지 않는다.
아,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
사랑한다. 이 꽃말을 신의 뜻으로 새겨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제발 떨지 말아요. 이 눈길과 이 마주잡은 손길로 하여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걸 당신에게 말하게 해줘요. 내 온 마음 다 바쳐 기쁨을 느끼리. 만일 그 기쁨 끝나면 절망이 되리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인간들은 지들 멋대로 이들의 이름을 합쳐서 신약에서 새로운 이름으로 부여해서 여러 악마를 대마왕 하나로 단순하게 엮었어. 하지만 날 의심하지는 않겠지만 봐라, 보십시오. 이게 내 악마 가문의 정통 문장이다.
어, 어, 이 악당, 당시야말로 진정한 나만의 악당이십니다.
자, 쭉 드세요. 쭉 비우세요. 가슴이 뻥 하고 뚫릴 겁니다.
이 약의 효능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모든, 내가 모든 소원을 들어주마. 난 발푸르기스 밤에 죽지 않고.
아, 여기 이 노래, 이 노래를 들으면 효과를 톡톡 볼 겁니다. <laughs>
자, 자, 서두릅시다. 땀을 흘려야 온몸에 약효가 퍼지기 시작할 겁니다.
잠깐! 저 거울 속에 있는 여자를 마지막으로 보게 해줘. 너무 아름다웠어.
아니요, 안 됩니다. 이제 곧 모든 여자의 대명사라고 불리울 여자가 당신 눈앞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의 이 이야기, 세상 모든 여자를 헬레나로 보이게 하리라!